여러분, 오늘은 금강경 제22분 무법가득분, 즉 얻을 수 있는 법은 없다는 부처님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조금 생소한 말이죠. 법이라고 하면 불교에서는 진리, 깨달음, 도리 등을 뜻합니다. 그런데 부처님께서는 그 법조차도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십니다. 이건 우리 생각과는 조금 거리가 있는 이야기일 수 있어요. 깨달음을 얻는 것이 수행의 목적이라고 알고 있었는데 정작 부처님은 얻을 것이 없다고 말씀하시니까 말이죠. 그럼 도대체 왜 수행을 하고 왜 경전을 공부하는 걸까요? 바로 그 부분을 오늘 함께 풀어보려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수보리야, 여래가 아뇩다라삼먁삼보리를 얻었다 하여 말하는 바 그것은 진실한 말도 아니며 허황된 말도 아니니라. 이 말은 얼핏 보면 참 이상합니다. 진실도 아니고 거짓도 아니다라니요. 결국 말로 설명할 수 있는 차원을 넘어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수보리야, 아뇩다라삼먁삼보리는 평등한 법이니 거기에는 높고 낮음도 없느니라. 무엇을 얻고 못 얻고 위대하고 미천하고 하는 마음이 바로 분별심입니다. 그 분별심이 사라졌을 때 우리는 비로소 진리를 깨닫는 것이 아니라 그대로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깨달음은 획득하는 것이 아니라 본래 내 안에 있던 것을 가리는 걸 벗겨내는 일이거든요. 그러니 얻을 수 있는 법이란 건 본래 없다고 하시는 거죠. 이 대목에서 저는 이런 비유를 자주 드립니다. 마치 안경을 낀 줄 모르고 안경을 찾는 사람과도 같습니다. 안경 어디 있지? 하며 이리저리 뒤적이다가 누군가가 말해주죠. 너 지금 쓰고 있어. 그제서야 아, 원래부터 있었던 거구나 하고 깨닫게 됩니다. 깨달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바깥에서 찾아 얻는 것이 아니라 본래 내 안에 있었던 것, 다만 잊고 있었던 것을 다시 마주하는 일인 거죠. 그래서 부처님은 얻을 수 있는 법은 없다고 하신 겁니다. 얻으려는 마음조차 내려놓을 때 비로소 있는 그대로의 참된 지혜가 드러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수행은 다 무의미한 걸까요? 아닙니다. 그 수행은 억지로 무언가를 얻기 위한 노력이 아니라 얻으려는 마음을 놓아버리기 위한 연습이었습니다. 마치 흙탕물을 담은 유리병을 흔들다가 가만히 내려놓으면 탁한 것들은 가라앉고 맑은 물이 위로 떠오르는 것처럼요. 얻고자 애쓰는 마음, 성취하려는 집착, 무언가 되겠다는 욕심을 잠시 멈추고 가만히 나 자신을 들여다볼 수 있다면 그 자체가 이미 수행이고 깨달음의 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거듭 말씀하십니다. 수보리야, 그 어떠한 법도 얻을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었다고 할 수 없다.
이 말은 수행의 결과가 무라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모든 집착을 놓고 있는 그대로의 세계를 볼 수 있는 자유를 말하는 거예요. 무언가를 붙잡고 있으면 두 손이 바쁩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붙잡지 않으면 그 손으로 많은 걸 받아들일 수 있어요. 그 손이 텅 비어 있을 때 오히려 모든 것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깨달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얻어야겠다는 생각을 놓을 때 그때 비로소 있는 그대로의 진리가 드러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무엇을 놓아야 할까요? 가장 먼저는 깨달음조차 얻어야 한다는 생각을 내려놓는 연습부터입니다. 나는 아직 부족하다. 언젠가는 깨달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이 우리를 더 힘들게 할 때가 많습니다. 이미 충분하고 이미 그 자리에 도달해 있음을 믿는 것. 그것이 금강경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마음의 해탈입니다. 수행의 목표는 어떤 경지에 도달하는 게 아니라 그 모든 경지라는 이름을 놓아버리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경전은 말합니다. 얻을 것이 없기 때문에 보살은 머무름 없이 베풀 수 있다고. 얻을 게 없으니 집착도 없고 집착이 없으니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고 자유롭게 사는 사람만이 진정으로 이 세상을 따뜻하게 비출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금강경 제22분 무법가득분을 통해 얻을 수 있는 법은 본래 없다는 부처님의 깊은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진리는 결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 이 말을 듣는 여러분의 마음 안에 이미 부처님의 씨앗이 자라고 있습니다. 우리는 단지 그 씨앗을 바라보지 못하고 있었던 것뿐입니다. 이제 그 마음을 조용히 들여다보세요. 얻으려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합니다.